잘 챙기지를 못하고 있고요. 올 시즌 승리는 딱 한 경기밖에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사월 삼십일에 엘지전.
그 좋은 피칭을 하려면 결국 아담도 공을 낮게 던져야 되겠죠. 네.
왼쪽인데요. 이번에도 멀리 갑니다. 좌익수가 쫓아가는데요.
톱니다. 토요, 토요.
담장 맞고 떨어지는데요.
네.
이 타구에 대한 판정이 유보되고 있습니다. 김선빈 그대로 뛰고 있고 공을 따라갑니다. 자, 여기서 돌리면 돼요. 아하, 여기서 그대로 들어오면 일단은 시그널이 없기 때문에 인사이드 파크 홈런이 되는데요.
네. 지금은 펜스를 넘어갔든 아니든 이제는 그 여부와 관계없이 홈런이 되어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펜스를 넘어간 것 같은데요.
예.
예.
권희동이 적극적으로 뛰지 않은 부분이 어, 그래서가 아닌가 싶기는 한데.
예. 예. 본인이 가까이서 보니까, 예.
예.
제가 누구라도 넘길 수 있다 그랬는데 곧바로 터졌습니다. 이 김선빈에게 맞았으니까.
김선빈의 시즌 일 호 홈런이에요.
네.
볼까요? 거, 어, 노란 네일 위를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죠. 아, 뒤쪽 바를 맞고 너, 들어, 넘어 들어왔네요.
예, 예. 예, 초록색 바를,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넘어갔다 나, 들어온 게 맞습니다.
네. 예, 정확한 기록은 인사이드 파크 홈런이 아니고 그냥 홈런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
일단은 삼루심이 판정을 유보했었거든요.
예, 본인이 좌익수가 제일 잘 알죠.
예, 넘어갔네요.
그런데.